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고 나면 발생하는 구제역 때문에 전국 최대 양돈 지역인 홍성이 비상인데요.
네. 방역에 모든 행정력을 쏟고 있는 홍성군에 농림축산식품부가 구제역 관련 감사를 벌이기로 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꼭 이럴 때 감사를 해야 할까요? 서주석 기자입니다.
홍성군 금마면 덕정리의 양돈 농가에서 또 구제역이 발생했습니다. 전국 최대 양돈 지역인 홍성에서는 지난달 육 일 은하면 덕실리에서 구제역이 처음 발생한 뒤 이 마을에서만 발생이 잇따랐지만 십칠 킬로미터나 떨어진 지역까지 구제역이 덮치자 방역당국이 초긴장하고 있습니다. 이로써 홍성에서만 열일곱 건을 비롯해 충남 도내에서 모두 서른여덟 건이 발생해 돼지 이만여 마리가 살처분됐습니다. 구제역 상황이 장기화되면서 시 군마다 심각한 인력난을 겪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농림축산식품부가 오는 십삼 일까지 홍성을 대상으로 감사 계획을 통보하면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감사 대상은 이천십일 년부터 현재까지 구제역과 에이아이 방역 업무입니다.
농가가 해야 될 걸, 그다음에 시군이 해야 될 거, 가장 문제점, 정상적으로 돌아가는지.
그러나 전 공무원이 스물네 시간 방역 업무에 투입돼 피로도가 극에 달한 상황이어서 감사 시점이 부적절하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감사가 진행되면 가뜩이나 부족한 방역 인력이 분산되고 방역이 소홀해질 수 있다는 우려입니다.
구제역 확산 방지를 위해서 어, 축산 행정을 집중하고 있는데 어, 감사가 나온다니까 일단은 신경이 쓰이죠.
초동조치 소홀과 구제역 백신의 효능에 대한 논란 등으로 궁지에 몰린 농림축산식품부가 일선 시군의 탓으로 돌리려 한다는 의혹의 시선도 적지 않습니다. 엠비씨 뉴스 서주석입니다.